그러면 룰러 선수 잠깐 조심스럽게 여쭤볼게요. 용한타 때 분명히 리신의 킥을 플 써서 잘 피했거든요. 근데 그 이후에 초시계를 써서 저희가 이게 실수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 어떤 상황이었나요?
일단 분명히 리신이 이니시 거는 걸 피했는데 제가 F2를 누른다는 걸 같이 눌렸나 봐요.
네.
그래서 살을 좀 더 빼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손가락에 살이 쪄서다. 쵸비 선수 이거 보고 어떻게 반응했나요?
네, 저는 이런 경우가 딱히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네요.
아, 손가락에 살을 좀 빼야 될 것 같다. 동의하시나요?
그래야 할 것 같아요. 전 손가락에 살 안 쪘거든요.
<laughs> 쵸비 선수 워낙 또 슬림하시니까요. 아, 웃겨. 잠깐만요. 아, 죄송합니다.
알겠습니다.
그러면 한화생명전에서는 조금 더 날씬해진 <laughs> 손가락 기대해봐도 될까요?
조금 더 빼서 오겠습니다. <laughs>
어떻게 빼면 될까요?
단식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두 분 모두 더 날카로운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